Someone wrote this song before, and I could tell you where it's from. But four seven three six two five one to put my mind at ease.
안녕하십니까, 타겟맨 신동엽 팀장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전기차입니다. 바로 보러 가시죠. 지금 보시는 이 차 eqe 삼오공 플러스 모델입니다. EQE 모델에서 가장 이제 합리적인 가격에 나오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차량 가격은 일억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거기다가 지금 프로모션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프로모션 지금 이천이백에서 이천삼백만 원까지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즘에 전략 차종으로 이렇게 프로모션을 많이 풀다 보니까 이 도로에서 벤츠 전기차들이 정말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프로모션 빡짝 풀 때 이때 출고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리스 또는 장기 렌트 맡겨준다고 하면은 고급 썬팅, 유리막 코팅, 생활보험 피피에프, 벤츠 용품들 가득, 뭐 블랙박스 하이패스는 당연히 벤츠 정품으로 들어가고 탁송료까지 지원해드리겠습니다. 비싼 차답게 플러시 도어도 달려 있습니다.
이게 S클래스만 나오는 거 아니에요? 보통 플래시 도어가요?
그쵸, S클래스만 나왔었는데 이제 전기차 모델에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일억이 넘는 차다 보니까 이렇게 다 들어가요.
네, 법인분들은 이거 살려면 녹색 번호판 써야 되나요?
음. 차량 판매가가 총 다 해가지고 팔천팔백이 안 넘기 때문에 일반 번호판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인지 법인에서도 문의가 많이 들어올 차라고 보이고요. 제가 아까도 저기 그랜드 체로키를 찍고 왔는데 그랜드 체로키도 일억이 넘거든요. 근데 그 차도 프로모션이 이천오백이에요. 일억이 넘는 차라고 해서 무조건 연두색 번호판이다? 아닙니다. 그거는 경기도 오산입니다.
우와, 우와.
이 차 가솔린 모델이 아니고 전기차 모델이다 보니까 이쪽에 충전 포트가 이쪽에 있습니다. 충전 포트가 여기 위에만 있다고 하면은 완속 충전, 여기 밑에 또 있다고 하면은 이거 급속 충전이 가능한 겁니다. 이 차 급속 충전으로 한다고 하면은 팔십 퍼센트 충전할 때 삼십 분밖에 안 걸리게 되고요. 그리고 완전하게 충전한다고 하면은 사백팔십육 킬로미터 정도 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근데 이 기준은 유럽 기준이에요. 우리나라 기준으로 한다고 하면은 거의 오백이십, 오백삼십 정도 간다고 보면 됩니다. 부산 내려오고 반 정도 올라갈 수 있어요. 왕복도 잘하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약간 바람 잘 타면은. 이 차는 실내가 압권입니다.
와, 진짜 너무 이쁜데요, 실내가?
그쵸. 네바그레이 시트인데 저는 일단 가장 먼저 네바그레이인데 핸들도 네바그레이.
보통은 이제 네바 그레이 시트라고 하면은 핸들은 블랙 핸들로 들어가곤 합니다. 근데 이 차는 all 네바 그레이, 심지어 바닥까지도 네바 그레이입니다. 심지어 선루프 이 커버도 네바 그레이 화이트 시트입니다. 약간 어떤 분들은 부담스럽다, 완전 손때 타면은 어떡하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손때 탑니다. 근데 차량용 가죽 클리너 그 물티슈 있잖아요. 그걸로 닦는다고 하면 다 닦이긴 합니다. 저도 지금 네바 그레이 시트를 이 년 반 동안 타고 있는데 다 물티슈로 다 닦으면은 닦입니다. 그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경험자로서 말씀드립니다. 거기다가 너무 다 화이트하다고 하면은 약간 조금 정신이 이상해질 것 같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브라운으로 가죽을 덧대줬습니다. 여기까지 화이트라고 하면은 유리창에 비쳐가지고 진짜 안 보일 텐데 딱 센스 있게 알잘딱깔센 예쁘게 브라운으로 깔아줬습니다. 대시보드는. 이 차 주행 성능은 이렇습니다. 이 차는 그냥 EQE 삼오공 플러스이기 때문에 사륜구동이 아닙니다. 후륜구동으로 이루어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복합 전비도 어느 정도 조금 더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로백은 사륜구동이 더 좋아요. 왜 그러지? 영 점 일 초 차이긴 한데 이것 조금 의아한데요. 사륜 모델하고 기타 옵션 차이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다만 포존 공조기가 아니라는 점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좌석 공간 보니까 이 all white 느낌이 제대로 납니다. 그냥 뭔가 우연히 사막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루프 라이너 쪽도 다 화이트예요. 거기다가 보니까 벨트도 화이트입니다. 이거 뭐 화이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무조건 이 네바 그레이 시트로 하실 것 같습니다. 실내 공간은 당연히 이렇게 넓긴 넓은데 밝다 보니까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쁘네요, 확실히. 이렇게 매력적인 EQE 삼오공 플러스 뿐만 아니라 사륜 모델까지 저한테 리스 또는 장기 렌트 맡겨준다 하면은 최대 프로모션 빵빵하게 받아가지고 빠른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한테 원하시는 색상, 원하시는 시트 색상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타겟.